저 꼬리는 계속 뭔가 불만해. 뭐가 불만일까 잔디가. 응? 잔디가 백고 문다 또. 핥아주는 척 하다가 백고는 지금 정신없이 자고 있어. 정신을 못 차리고 자. 백고야 못 걷기겠다.
백고 뭐 잘못된 거 아니야?
쟤는 원래 저러고 자.
쟤 왜 안 자고 저래? 자꾸.
얘 무슨 꼬리를 계속 심기가 불편해 지금.
뭐 짜증나는지 뭐 있어. 자. 자면 되지. 뭐 짜증이 나. 아이고 좋아.
백고 베개네. 잔디가 부드럽고 따뜻하고 말랑말랑하고 큰 베개를 얻었다.
<laughs>
냉장고 쪽으로 가니까 백고가 눈을 떴다. <laughs> 그렇게 죽은 듯이 자더니 냉장고 쪽으로 가니까 눈을 떴어. 안 주는구나 하고 다시 자네. 또 째려본다. <laughs> 잔디 너도 자.
잠 오는데 뭐가 지금 찍고 있으니까 심기가 불편하고 신경 쓰이는 거지.
내가 문제였군. 그럼 편히들 주무시오. 안녕.
알았어, 진짜 갈게.
왜 그러는 거야?
잘 자라. 아니, 다 끝나고 이제 잘라는데 밥 달라고 저기 앉아있어.
아, 왜 저러고 있는 거야?
어둠 속에 빛나는 눈. 이렇게 초롱초롱할 수가 없네, 눈.
아니, 고양이 냉장고를 하나 따로 만들어야 되겠어. 응? 나 물 먹는 것도 눈치 보여가지고 먹겠냐고.